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서울 경기권의 모든 집을 자, 부족한 입주금이나 자, 고금리 악성대출 이런 거 해결 보시라고 추가 여유자금 대출 일 금융 저금리 사 퍼센트 초반대로 네, 최대 자, 이억 원까지, 네, 일억 원에서 이억 원까지 십 년 거치상품, 신용도 하락에 문제없는, 자, 그리고 무권리 무설정에 이 상품을 소개해드리면서 집 팔고 있는 전무집 서과장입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도 자, 요런 조금 부족한 입주금이나 좀 안 좋으신 상황, 그리고 사업자금까지 쓰실 수 있게 집 사면서, 예, 또 집도 좀 소개해 드리려고 계양구 다남동에 나왔는데 <clears throat> 아주 동네가 한적합니다. 자, 여기 십 분 거리에 검단 신도시가 있는데 여기는 어, 아직 개발이 조금 이제 덜 된, 어, 뒤에 쳐. 자, 그런 동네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는 싹 한번 둘러보면은 아시겠지만 정말 이제 도심에 지치고 속세에 지치신 분들, 조용히 조금 거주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린 이런 추가 여유자금 상품이 있으니 뭐 실거주를 하셔도 되고, 어, 여기다가 집을 사시고 여유자금 받아서 고향에다가 집을 사시고 여기는 월세 주셔도 되고, 자, 이렇게 지금 풀어볼 수 있게 상품 마련해 놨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고 무료 상담, 무료 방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 층 주차장부터 보여드리고 위에 올라가서 세대 설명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음. 자, 주차장은 두 개 동으로 돼 있지만 세대수는 많지 않아서 이렇게 일 층으로만 필로티로, 네, 겹주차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차는 뭐 빌라니까 어, 이 정도는 어쩔 수 없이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동은 전 세대가 분양이 끝났고 이 동에 지금 두 세대가 남, 남았습니다. 한, 한 층에 한 세대씩 두 세대가 남았습니다. 자, 왜 이렇게 늦게 찍은 이유는 뭐 여기가 집값을 조금 안 내렸었어요. 작년에 분양이 잘 될 때, 그때 잘 팔릴 때, 작년 초에 분양을 많이 하다가 좀 일 년 넘게 집이 안 나가다 보니 집값을 최근에 좀 많이 낮췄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따가 집값도 저희가 설명을 드릴 건데, 여기가 일단 실평수도 실평수로 서른두 평입니다. 집이 굉장히 커요. 집도 좋고 가격도 괜찮습니다. 위치가 조금 떨어질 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금 이제 떨어져서 살고 싶으신 분들, 조용히 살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은 뭐 세 주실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고, 아, 세 주기에는, 네, 세 주기에는 적합하지 않고 실거주 하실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세 주려면은 주변에 뭐가 있어야 되는 곳들에 세가 잘 나가기 때문에, 네, 일단은 위에 한번 올라가 보시죠. 가보겠습니다.
실입주금 영원, 잔액대출 무입주는 필요시 추가대출 일금융 저금리 전무집.
네, 세대 내부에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지금 한 층에 한 세대씩 있습니다. 한 세대씩 지금 두 세대가 남았는데 여기는 한 층에 단독 세대입니다. 단독 세대. 네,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고요. 자, 신발장 보시면은 여기 쓰리룸이 평수가 좀 크기 때문에 신발장도 좀 괜찮게 나왔어요. 자, 뭐 신발장 크기. 자, 이 정도 뭐 띄움 시공 돼 있고, 네, 이렇게 일괄소등 두꺼비지. 그 다음에 열고 들어가면, 자, 여기가 거실이 무지하게 큽니다. 무지하게 커요. 딱 봐도 넓어 보이지 않습니까? 물론 <clears throat> 영상으로 담, 담으면 좀 더 커 보이는 게 있는데, 여기는 제가 현관 딱 들어와서 영상 찍기 전에 미리 봤을 때도 어? 뭔가 조금 살짝 압도당했어요. 예. 엄청 큽니다. 거실을 어디부터 재야 되냐? 길이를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한번 대봐 드릴게요. 저기 커튼까지 재보면은 야, 오 점 사 미터 나오네요. 아, 큽니다. 자, 폭은 사 점 팔 미터. 네, 에어컨 있고, 자, 말씀드렸다시피 뒤에 이제 앞에 뭐가 없습니다. 한적해요. 창도 크고요. 음, 단열창으로 돼 있고, 거실폭이 크기 때문에 이거 지금 삼 인용 소파 갖다 놨는데 여기다가 뭐 이렇게 기역자 소파를 갖다 놔도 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주방. 주방은 뭐 특별할 건 없습니다. 그냥 넓게 빠졌다. 냉장고 자리 잘 나왔고, 쿡탑 들어가고, 전기 후드, 그리고 환기창 크게 빠졌다. 싱크볼 있고, 이쪽에 수납 있고, 여기가 위에 수납장이 조금 부족한 게 단점이긴 하네요. 음, 식기세척기도 있고. 네, 식기세척기는 옵션입니다. 에어컨과 식기세척기가 옵션이에요. 자, 그 다음에 자, 메인 안방, 메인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안방이고, 여기가 안방 창문은 옆 건물이기 때문에, 예, 좀 이렇게 조망권은 없습니다. 안방 사이즈 삼 점 사 미터, 삼 점 사 미터, 삼 점 사, 삼 점 사네요. 정사각형이네요. 에어컨 있고, 화장실 뭐 특별히 설명드릴 건 없습니다. 근데 뭐 샤워까지 가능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다음에 제일 작은 방 먼저 구도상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삼 점 일 미터, 이 점 팔 미터. 막 작진 않네요. 막 작진 않고, 여기는 특징이 방마다 다 에어컨이 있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이게 두 번째 방인데 거의 뭐 두 번째 안방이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삼 점 사 미터. 다용도실이 있는 두 번째 방인데 삼 점 칠 미터. 저쪽 방보다 좀 큰가? 자, 이렇게 안으로 빌트인장도 집어넣었고요. 그 다음에 다용도실. 어, 다용도실 크게 잘 뺐습니다. 창문도 다용도실도 길게 빼놨고요. 네, 폭이 일 점 구 미터. 그 다음에 안으로 깊이가 이 점 오 미터. 어, 큽니다. 아, 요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좀 불편하게 들어왔는데 여기 충분히 넓고요. 샤워부스 돼 있고 칸막이 설치돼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변기까지 물 튈 일 전혀 없을 것 같고, 네. 다음에 거울장 들어가고 사이즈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기는 지금 감정가를 높게 받아놔서 입주금이 아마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저희는 절대 약속이나 장담을 드리지는 못하고요. 다른 데처럼 뭐 이렇게 무입됩니다, 전액대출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그런 데들도 다 전액대출 받으러 가보면 신용대출 캐피탈을 껴야 됩니다. 네. 그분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지금 바뀐 대출, 대출 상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원래 무입주가 됐고 전액대출 됐는데 서류를 시간 지나고 넣어보니까 이미 나라에서는 대출한도 규제를 다 해놓은 상태고 이번에 넣어보니 안 된대. 어, 신용대출 받아야 된다. 근데 고객님들 입장에서 어떻게 했어요? <clears throat> 이미 서류까지 다 준비하고 집도 마음에 들었는데 그 신용대출 삼천, 육천 이렇게 캐피탈까지 받으, 받으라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포기를 못하고 고금리 대출을 쓰기 시작하신단 말이에요. 네. 그 삼천, 육천 무시할 게 못 되는 게, 그거는 신용대출이나 캐피탈은 납입기간이 담보대출보다 훨씬 짧아요. 육 년밖에 안 됩니다. 오 년인가? 아, 최장 오 년밖에 안 됩니다. 담보대출은 삼십 년이라 그나마 몇 억을 빌려도 납입이 가능한 건데 이게 오 년 납입하면은 납입금이 엄청 높아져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희는 미리 오픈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런 대출 쓰지 마시고 무입주 된다 그래서 가셔서 신용대출 캐피탈 받지 마시고 저희가 해드리는 일 금융 저금리 사 퍼센트 초반대 십 년 거치 상품입니다. 십 년 동안 원금 안 내고 이자만 내는 상품입니다. 이 상품으로 최대 일억 오천에서 이억 이천만 원까지 다자녀이신 분들, 미성년자 자녀가 두 분 이상 있으신 분들은 프리패스입니다. 네, 프리패스. 직업이 없으셔도 소득이 없으셔도 나와요. 네, 그 대신 신용도나 이런 거 당연히 봅니다. <clears throat> 신용도, 신용회복 중, 그리고 뭐 개인 연체 뭐가 파산, 회생, 네, 회복 중, 뭐 이런 거는 안 됩니다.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일 금융권에서 받아들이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건 절대 안 돼요. 음, 그리고 이제 여기가 <clears throat> 이 대출을 받으셔서 뭐 꼭 이 집이 아니더라도 입주금 다른 집 마음에 드시는 집 저희가 뭐 다 찾아와 드리는데, 거기다가 다른 집은 입주금이 좀 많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걸 다 어떻게 저희가 해드리는 추가여유자금 대출로 하고, 그 다음에 남은 돈으로 뭐 기존에 쓰고 있는 고금리 뭐 악성대출 쓰고 계시는 분들 대환 해보시고, 그리고 뭐 난 사업자금이 좀 필요해 하시면은 남은 돈으로 사업자금도 써보시고, 어차피 십 년 거치 상품이고 신용도 하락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네. 그리고 무권리 무설정입니다. 이거 받는다고 고객님들이 다른 대출 한도가 줄지가 않아요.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이런 상품이 어딨냐 하시겠지만 있습니다. 네. 고객님들께서 못 믿으시고 의심하시고 하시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음, 요즘 세상에 뭐 쉽게 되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일은 저희가 했습니다. 저희가 루트를 어렵게 짜놨고 그걸로 고객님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대신 집 좀 사시라는 거예요. 집 좀 사서. 저희는 건축주한테 분양수수료를 받습니다. 그 돈을 좀 벌고 저희도 먹고 살게 고객님들한테 어려운 대출 때문에 집 살 지금 생각을 접고 마음을 접으신 분들 다시 한번 나오셔서 집을 한번 사보시라는 거예요. 저희가 이런 좋은 길을 만들어 놨으니 요거면 괜찮지 않겠어요? 요거면은 좀 집 살만하지 않겠어요? 라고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 너무 의심하지 마시고, 저희가 무슨 뭐 대출해주는 캐피탈 업체나 그런 데는 아니니까 저희 다정주택, 다정부동산 <clears throat> 제 채널은 일단은 전무집인데 채널 명일 뿐이고, 저희 다정부동산, 다정주택 이 저희 회사가 독보적으로 할 수, 대한민국에 저희밖에 할 수 없는 이 상품으로 한번 집 구매 한번 노려보시고, 이걸로 뭐 월세 사셔서 지방에 집을 사셔도 되고 실거주도 해보셔도 되고, 이렇게 한번 이번 기회에 계획 한번 좋게 짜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그러면 저희는 영상 또 올려놓고 자, 또 애타게 또 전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항상 무료 상담 해주십시오. 지금까지 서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